프리마 4.5톤 후축 윙바디 구매 문의 010-8130-3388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프리마 4.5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연식 14년 4월 주행거리 150,000km 마력 260 옵션 수동 고하중 4채 넓을 밭 온풍기 헤드 가스켓 엔진 룸 수리 길이 높이 폭 8m 40 250 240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보장 검색창에 신빠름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. 구매문에 1533-5931. 판매금액 문의 최선을 다하는 업무장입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판매자 연락처 010-8230-3388 프리마 4.5톤 후축 위용바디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 신바람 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